삼일운동 기념 말씀으로 설교를, 성경 말씀을 드립니다. 시편 백사십사 편이에요. 백사십사 편은 누가 기록한 말씀입니까? 다윗이에요. 다윗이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기록했습니다. 근데 오늘 일 절에 읽어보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아멘. 이 백사십사 편은 일 절에서 읽어보면 이 말씀을 받은 현장이 어디냐? 성전도 아니고 유람선을 타고도 아니고 홀로 궁에서 궁전에서 받은 말씀도 아니고 산과 들에서 편안할 때 받은 말씀이 아니라 전쟁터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억할 메시지 첫째 주제어는 전쟁터예요. 백사십사 편은 전쟁터라는 걸 가르쳐주고 계세요. 아, 전쟁터에서 어떻게 이 말씀을 받았나. 죽느냐 사느냐 하는 게 전쟁이에요. 여러분, 우리들 삶 속에서 무서운 것 중에 하나가 병입니다. 가정이, 사랑하는 가족들이 병에 걸렸다든지 전염병이 돌아서 질병 가운데 시달리면 참 고통스럽고 어렵습니다. 근데 전쟁만은 못한 거예요. 전쟁의 두려움만은 안 한 거예요. 아니, 병원도 갈 수 있고 질병에 걸리면 여러 가지 힘들지만 대처가 돼요. 근데 전쟁이 났다 하면요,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가 터지는 거예요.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보세요. 지금 코로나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 나라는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예요. 우리나라 육이오를 기억하게 되는 거예요. 저는 어저께 밤새도록 잠을 못 잤어요. 왜 그러냐면 목사님들 중에 저한테 동영상을 많이 보내주셨는데 그 동영상 내용이 텔레비전에서 볼 수 없었던 우크라이나의 비참한 현실이에요. 탱크가 사람을 갈아 죽이는 일을 동영상을 찍었어요. 폭탄이 떨어져서 막 피 흘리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의 모습이 영상으로 그대로 찍혔어요. 이 전쟁의 비참함 속에서, 아니 코로나 전염병은 아무 문제도 되지 않아. 전쟁이 더 센 거죠. 엄청난 무서움이 있는 거예요.
가족들 중에 임종을 맞이하고 가족들 중에 실패를 경험하고 자녀들이 병에 걸린다든지 가족이 힘든 거, 그것도 어렵죠. 그런데 전쟁은 나라의 문제예요. 좋든지 싫든지 다 전쟁에 개입이 되는 거예요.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모든 그 나라 사람들이 다 전쟁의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가난은 고통이 있죠. 부자가 있고 가난한 사람이 있고 가난한 사람들이 힘들어하죠. 전쟁은 그게 아니에요. 다 같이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예요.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는 사진이 있어요. 사진 보여주세요. 선교사님이 저에게 보냈어요. 우크라이나 선교사님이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약소국가의 눈물. 아, 그 다음 우크라이나 교인들이 저 눈바닥에서 엎드려 기도하는 현장이에요. 이 사진을 왜 보여드리냐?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폭탄이 떨어지고 탱크로 밀고 들어오는 러시아 군인들 앞에서 눈물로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를 생각하면서 우리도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전쟁이 끝나도록, 러시아가 물러가도록, 평화가 다시 이루어지도록 거기 교인들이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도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육이오가 있었잖아요. 나는 어저께 잠을 못 잤는데 러시아 탱크들이 막 우크라이나로 들어가는 걸 보면서 나는 육이오 때 소련제 탱크가 김일성이 앞장 세워서 이 휴전선을 뚫고 들어오는 그런 마음의 악몽에 시달리고 그 생각이 오버랩이 된 거예요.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오늘 마침 삼일운동 기념예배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데 천구백십구 년에 기독교인들이 전체 인구 중에 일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됐을 때 기독교인들이 앞장서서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어요. 참 재밌는 거는 삼일운동이 독립을 달라고 외쳤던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대한독립 만세 그런 게 일제 치하에서 독립 주세요 그런 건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야. 독립선언서와 만세운동을 보니까 우리는 독립국가라고 아주 선언해버린 거예요.
공포해버린 거예요. 아직도 일제치하에 있지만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이다 하는 거를 만 세계에 알린 사건이에요. 독립을 달라고 그런 게 아니라 독립국가다 하는 걸 외친 거죠. 야, 차원이 달라요. 우리는 근대사의 육이오를 경험했어요. 그 전쟁은 비참한 겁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다윗이 그 전쟁터에서 죽느냐 사느냐 하는 가운데 다윗은요, 뭘 기억하냐? 딱 한 가지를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란 단어를 기억하는 거예요. 죽느냐 사느냐 하는 가운데 하나님이란 단어를 기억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하나님. 여러분 오늘 예배 드리고 가면서 다 잊어버려도 되는데 딱 하나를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 전쟁터에서 다윗이 기억하고 기록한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을 기억하셔야 돼. 믿으시면 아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전쟁과 옛날 전쟁은, 다윗 때 전쟁과 지금의 전쟁은 달라요. 지금은 전쟁은요, 멀리서 총을 땅 쏘죠. 멀리서 미사일을 꽝 쏴요. 어디서 날라오는지 몰라요. 꽝 터져서 죽어요. 총에 맞아 죽고 폭탄에 맞아 죽어요. 근데 옛날 전쟁은 어때야 돼요? 눈과 눈을 마주치고 칼로 찔러야 돼요. 두려움이 수백 배인 거예요. 칼로 창으로 활로 싸우고 성벽을 뛰어오르고 성벽에 올라오지 못하게 그 나무를 던지고 돌을 던지고 눈과 눈이 마주쳐서 가서 서로 칼로 찌르는 것이, 그거는요, 좀 웬만한 용감한 사람이 아니면 못해요. 지금의 전쟁은 총으로 쏘지만 옛날 전쟁은 칼로 찌르는 전쟁이에요. 그 전쟁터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기억했다는 거예요. 전쟁의 두려움도, 적들의 무서움도, 그들의 무기나 그들의 숫자나 그들의 군마를 본 게 아니라 전쟁터에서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이 절을 읽어봅니다. 그 전쟁터에서 이 절에 보니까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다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읽어봅니다. 시작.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 여러분, 이 우크라이나가 나는 그냥 짓밟힐 줄 알았어요. 왜? 대학생과 유치원 싸움인 거예요. 무기력이나 군사력에 게임이 안 돼요. 그냥 무조건 다 무너질 줄 알았어요. 아무도, 나토도 도와주지 않지, 미국도 도와주지 않지, 그냥 내버려둬. 우리나라 육이오 때는 그래도 미국이나 유엔이 참전했잖아요. 그 우크라이나는 아무도 참전하지 않아. 아유, 저거 다 죽었다 그랬는데 대통령이 미국으로 망명하라고 그리고 유럽으로 망명하라고 그러니까 내가 망명할 게 아니라 소총을 달라. 대통령이 소총을 가지고 전쟁터에 나가. 그 전임 대통령이 나에게도 소총을 달라고 그리고 두 전직 대통령들이 나가서 소총을 가지고 싸워. 여자가, 자매가 총을 가지고 나갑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미사일로 쏴서 죽일 문제가 아니에요. 이 전쟁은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러시아가 못 이깁니다. 이렇게 되면. 왜? 마음속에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그 마음속에 나라를 지켜야 되겠다고 도망가지 않고 하나가 돼 있잖아요. 여러분, 다윗이 뭐라고 기도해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고 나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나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하나님, 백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군부가 전쟁 나면 대통령 암살하고 자기들이 정권을 잡으면 그거 다 넘어가는 거예요. 아, 전쟁하는데 백성들이 도와주지 않는다? 그러면요, 그거 다 무너지고 마는 거예요. 우리나라 임진왜란 때 왜 어려웠습니까? 선조대왕이 도망가 버렸어요. 궁을 버리고 도망가. 신의주로 도망가고 중국으로 도망가려고 아예 작정을 하니까 한양까지 그냥 막 밀고 들어온 거예요. 이순신 장군이 없었으면 우리나라는 다 떨어졌어요. 근데 우크라이나는 아래서부터 어린이까지 다 총을 가지고 싸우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화염병을 던지고 탱크에 몸을 던지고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요, 이거는 이기기가 어려워. 도망가야 되거든요. 내부 쿠데타가 일어나야 되거든요. 암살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아. 하나가 돼 있어. 살려고 그러지 않고 죽으려고 그래. 그럼 그건 못 당해요. 미사일로 안 돼요. 핵폭탄도 안 돼요. 여러분, 오늘 다윗은요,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사랑이시고 나의 요새고 나의 산성이고 나를 건지실 분이고 나의 방패시라.
여러분, 우리 인생은 전쟁터입니다. 보이지 않는 총싸움이 있는 곳이에요. 우리 인생 자체가 전쟁터입니다. 이 전쟁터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하셔야 돼. 성경은 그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옛날 속담에 호랑이한테 끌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아난다. 근데 그 얘기가 맞아. 왜 죽냐? 호랑이가 나타나면 쇼크가 일어나. 그리고 기절해서 죽는 거예요. 다 잡아먹을 때까지 도망가지도 못하고 옴짝달싹도 못해. 기절해버리니까. 으앙 하면 그냥 기절해. 근데 속담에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그 얘기가 성경에 다윗이 전쟁이 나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이름을 기억하고 정신을 바짝 차리니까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나라 우리 기독교인들도요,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을 믿으셔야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셔야 돼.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솟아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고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전쟁터에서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합니다. 성경에 우리 한번 찾아봅니다. 로마서에 보니까 십 장 일 절입니다. 십 장 십일 절입니다. 십 장 십일 절에 성경에 이르되, 시작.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따라합시다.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이게 믿으세요? 전쟁터에서 누굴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전쟁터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우리가 흔히 찬양의 다윗이잖아요. 시편 대부분 다윗이 많이 기록했어요. 다윗은 어느 정도로 찬양을 사랑했냐면 찬양을 하도 잘하니까 사울왕이 악신이 걸릴 때마다 다윗을 불러다가 하프를 켜고 찬양하면 악신이 떠났다고 그랬어요. 다윗은 찬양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다윗이 태어날 때부터 노래를 잘했다, 그 사람의 은사다. 그런데 저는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그 사람의 가지고 태어난 음악은 은사가 아니라 하나님을 전쟁터에서 의지할 때마다 찬양을 한 거예요.
그게 어디 나와요? 거기 성경에 팔 절에 보세요. 성경 팔 절에 보세요. 팔 절 구 절이에요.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여러분 전쟁이 나니까 얼마나 거짓말이 많습니까? 가짜뉴스요. 그들의 입은 거짓말을 말하며, 팔 절에 시작. 거짓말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으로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구 절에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따라합시다. 주를 찬양하리이다. 여러분, 세 번째 기억해야 될 게 입술입니다. 따라합시다. 입술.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입술을 다윗은 늘 찬양으로 드렸어요. 사람은요, 자기가 말한 대로 인생이 되는 거예요. 이걸 모르는 기독교인들은요, 주님 믿습니다. 그런데 입으로는 늘 불평이 많고 부정적인 게 많고 자기 가정과 자기 인생과 자기가 모든 하는 일에 불평하는 사람은요, 될 수가 없어요. 왜냐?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네가 말한 대로 배부르리라 그러셨거든요. 네가 말한 대로 되리라 그러셨거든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 입술에 권세를 주신 거예요. 그럼 이왕이면 우리가 예수를 믿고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믿었던 다윗은 그 입술을 찬양으로 드렸어요. 찬양했어요. 여러분, 전쟁터에 살느냐 죽느냐 하는 상황에서 모래알갱이 같이 많은 적들을 보면서 칼을 들고 나가야 되고 말 타고 달려들어야 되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한다는 게 쉽습니까? 찬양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찬양하면서 나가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은요, 전쟁할 때마다 이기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기독교인들은요, 그 입술이 중요합니다. 찬양하는 입술이 되셔야 돼. 불평을 바꿔서 찬양하셔야 되고, 가정이 찬양하고 우리들의 삶이 찬양하는 입술이 되시고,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가짜뉴스만 말하는 거예요. 거기 뭐라고 그랬어요? 팔 절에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세상 사람들은 거짓말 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 입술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새벽에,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에서 찬양합시다. 교회에서만 찬양하지 마시고 일터에서 찬양합시다. 자동차를 타시고 찬양합시다. 노동하면서 찬양합시다. 일하면서 찬양합시다. 공부하면서 찬양합시다. 내 입술이 찬양하는 입술이 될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에 보세요. 주의 이름을 부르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믿고 부르라. 입으로 불러야 돼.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이에요. 찬양은 완전한 기도입니다. 찬양은 완전한 기도요. 찬양할 때 하나님을 부르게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라 그랬어요. 그러면 구원을 받으리라. 시작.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바디매오가 태어날 때부터 시각장애자예요. 소경이죠. 이천 년 전에 예수님 때 시각장애자는 할 수 있는 게 거지예요. 동냥하는 거예요. 근데 바디매오 소리에 귀에 메시아 예수님이 이 동네에 오셨다, 예수님이 오셨다 소리가 나니까 바디매오가 벌떡 일어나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보이질 않으니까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를 부릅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던 사람들이 거지가 소경이 떠드니까 잠잠해라, 떠들지 마라, 그렇게 가로막았어요. 그런데 바디매오가 그 사람들의 저지를 뚫고 또 얘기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자기 인생을 낭망하고 나는 인생은 어차피 이렇게 됐다, 나는 틀렸다, 나는 거지로 살다가 죽는다, 나는 소경에 불과하다, 내 인생은 비참하다, 어머니가 왜 날 이렇게 낳았나, 이러지 않고 다윗처럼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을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 들으시고 그 사람을 데려와라. 바디매오가 오니까 예수님이 물으시잖아요. 뭐 해줄까? 내가 너에게 뭐 해줄까? 눈을 뜨기를 원하나이다. 그 입술이 복되잖아요. 내 눈을 뜨기를 원하나이다. 네 믿음대로 되라. 네 말대로 되라. 우리 예수님이 그 믿음에 말하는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셔서 평생 예수를 따라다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은요, 예수를 믿어도 찬양하는 입술, 기도하는 입술, 믿음의 입술이 되셔야 돼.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믿고 다윗은 찬양하는 사람이었어요. 다윗의 찬양은 뭐 한가롭게 배 띄워놓고 노래 부르는 그런 찬양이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 하는 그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믿고 결사적으로 찬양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찬양을 받으신 거예요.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부르고 찬양을 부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다윗의 그 입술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거예요.
무디 목사님이 교회 집회를 하실 때 그 예배당에 불이 났어요. 홀라당 다 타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냥 막 어떻게 하냐고 막 울고 난리가 났어요. 그때 무디 목사님이 한 얘기가 걸작인 거예요. 새 성전을 주리라. 여러분, 이런 건 예언이 아니라 믿음의 선포라고 그래. 예언은 성경이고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믿고 믿음의 선언을 하고 비전의 선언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입술은요, 예언을 맞추는 게 아니라 믿음의 말을 하고 비전의 말을 하는 거예요. 새 성전을 주리라 한 거예요. 다 불났다고 막 떠들고 울고 난리가 났는데 무디 목사님은 새 성전 줄 거야. 믿음의 말을 하고 비전의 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울다가 갑자기 그게 믿어진 거예요. 그리고 예배드리고 천막 치고 예배드리는데 각지에서 헌금이 들어오고 그 사람들이 또 헌금하고 옛날 성전보다 더 새고 더 큰 성전을 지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들의 모든 고난 중에도 믿음의 말을 하고 소망의 말을 하는 사람의 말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입술이 복되셔야 돼. 마지막으로 여러분 십오 절의 말씀을 읽어봅니다. 이런 백성은 복이 있다. 이러한 백성이 뭐냐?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이 복이 있다 그랬었어요. 십오 절에 시작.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따라합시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그러니까 우리는요, 대한민국의 꿈이 있어요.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건국해 하시고 우리가 여기 태어났는데 그냥 민족주의나 국가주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대한민국에 대한 믿음의 말, 소망의 말을 해야 되는데, 물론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어떤 나라가 되길 원합니까? 부국강병한 나라. 국방은 군사로 든든하고 강병한 나라. 군사가 튼튼해야 나라의 안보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부국, 부국 강병해야 돼. 나라는 부요해야 돼요. 그래야 도와주지요. 가난한 나라를 도와주지요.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든데 어떻게 가난한 나라를 도와줍니까? 부국 강병한 나라가 대한민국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하나 더 보태기, 뭐 하나 보태야 됩니까? 기독교인은, 적어도 기독교인은 우리나라는 종교의 자유가 있어요. 불교도 믿을 수 있고 알라도 믿을 수 있고 무당도 믿을 수 있고 다 믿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적어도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져야 될 꿈은 이 나라가 어떤 나라가 돼야 되느냐? 하나님 섬기는 나라. 부국강병한 나라에다가 이 나라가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잘 섬기는 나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나라 되도록 우리 기독교인은 그걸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전쟁터에서 기억해야 될 단어 하나는 뭐예요? 하나님. 야, 그걸 말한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두 번째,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믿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셔야 돼? 내 입술에 찬양이 있으셔야 돼. 입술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찬양의 입술이 되시고 기도의 입술이, 마스크가 못 막아요. 찬양을 못 막아요. 기도를 못 막아요. 코로나도 못 막아요. 찬양과 기도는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향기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향기예요. 사람들로 돌아다니는 그런 게 아니라 우리들의 기도와 찬양은 하늘로 올라가는 거룩한 향기예요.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다. 어떤 백성이 복이 있냐? 이 나라 부국강병해야 되지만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나라, 하나님 믿는 대한민국 되도록 우리는 기도하시고, 그게 대한민국을 위한 길이고 그게 세계 만민을 위한 길이라는 것을 꼭 깨달으시고, 오늘 청년들 헌신 찬양 잘 들었어요. 그리스도의 계절이, 푸른 계절이 오도록. 코로나 기간에 만 개 교회가 문을 닫았고 삼십 퍼센트가 줄어들었지만 저는 믿음으로 말하기를, 비전으로 말하기를 앞으로 육십 퍼센트가 늘어나고 칠 배의 부흥이 한국교회에 일어나고 세계교회 기독교가 칠 배의 부흥이 일어나는 그런 그리스도의 추수의 부흥이, 대부흥이 일어날 것을 선포합니다. 그렇게 믿고 기도합니다.